인포그랩의 DevOps 엔지니어인 레이입니다.
DevOps에 관심이 많다는 기업에게서 문의가 들어왔는데 DevOps를 도입을 하려고 한대요.
네.
근데 인포그랩의 도움을 받고 싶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도움을 받는다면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DevOps를 도입하는 방법은 기업마다 제품마다 다양해서 저희의 방식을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는 제일 처음 현재 상태를 파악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어떤 소프트웨어나 제품을 개발하는지, 현재 개발 협업 방식은 어떤지, Git을 사용하는 정도와 성숙도는 어떤지, 배포 릴리즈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서비스나 인프라 환경은 어떤지, 서비스 장애 트래킹에서 모니터링과 로깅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러한 DevOps, 모든 DevOps에 필요한 모든 과정에서 사용하는 도구나 플랫폼이 무엇인지 파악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한 번에 파악되면 쉬운데 보통은 조직이나 각자의 역할이 있어서 전체를 알고 있는 팀이 별로 없어서 각자 알고 있는 팀을 찾아가서 해당 사항을 알아야 되는 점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네.
일단 파악하고 나면 다음 스텝으로 DevOps로 개선할 수 있는 포인트를 확인합니다. 고객이 원한다면 성숙도 평가를 위한 설문을 진행하고 성숙도 평가 결과로 현재 레벨을 확인하고 개선해야 될 부분을 찾습니다. 성숙도 평가를 할 수 없다면 미팅과 인터뷰로 얻은 내용을 기반으로 현재 레벨과 부족한 부분이 어떤 것이 있는지 목록을 만들어서 hands-on 형태로 교육을 하거나 요약 브리핑을 진행합니다. 그 후에 정식 제안서를 작성하여 DevOps 전환 혹은 고도화 프로젝트로 만들어서 고객의 DevOps 성숙도를 높여주는 작업을 합니다. 보통 이 작업이 끝나면 DevOps의 지표 중 lead time과 cycle time 등을 얻을 수 있어서 현재 생산성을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개선된 DevOps 환경을 우리 조직에 맞게 구축했으니 협업도 더 좋아지게 됩니다. 이걸 계속 발전시켜서 문화로 만들어줄 수 있도록 하는 컨텐츠를 계속 제공합니다. 물론 필요로 하는 고객들에 한해서 제공합니다. 조금 상위 수준으로 이야기한 것 같은데 이러한 활동들을 요약하자면 GitLab으로 DevOps를 누구보다 빠르게 적용하도록 고객사 환경에 맞는 DevOps 도구를 셋업하고 CI/CD template을 만들고 컨텐츠로도 제공해서 고객을 돕고 있습니다. 사실 기술 서비스와 컨텐츠를 같이 제공하다 보니 작업을 할 때 엔지니어인지 DevOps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인지 헷갈릴 때도 있습니다. 제공한 DevOps 기술 서비스나 컨텐츠로 소프트웨어 개발이 잘 되도록 만들어주는 기반을 계속 조금씩 발전시키는 것에 보람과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인포그랩의 도움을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